보이는 게 <laughs> 없으니까.
그거 무슨 뜻이야?
아, 뭐 본인이 생각하기에도 뭐가 없어서 좀 양심에 찔렸어?
이 요망한 씨불려씨가 지금
저렇게 국자 들고 있는 모습이 아 묘하게 그 장판파이 장비 느낌.
여자야.
<laughs>
남편한테 도시락 시험해보고 오라버니한테 도시락을 준비해주는 대장인가요?
바이.
하사장 인증 테스토스테론이 많이 나오는 테토녀 라디. 그런데 가 진짜 이쁘기는 하다.
야, 하카는 나도 말할 수 있어.
안 해주는데 라디유라피 캐릭터 이쁘기는 해.
하카는 확실하게 걔는 에스트로겐이 많은 그런 친구가 맞기는 맞아요. 걔랑 나랑 좀 바뀐 느낌이야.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냐고? 라디유 테스토스테론 개 많음. 야, 너 딱대. 지금 뭐해? 기다려. 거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 하십니까?
아유, 일하고 있는데 왜요?
그 바로 그냥 에스트로겐 말하길래요. 아, 테스토스테론 말하길래요. 있잖아, 너는 내가 테스토스테론이 많다고 네가 먼저 얘기해가지고 내가 얘기하는 건데 너야말로 에스트로겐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해.
어, 테스토스테론이 그 여자 그거 말하는 거 아니냐?
반대야, 하카 하카.
아, 반대야?
어, 그러면은 너는 내가 여자 여자함을 인정하는 거니?
제가 말실수를 했었나봐요.
야 이마!
<laughs> 아니, 근데 국자는 왜 들고 있어요?
진짜로 여자 여자 하면 결혼한 사람 아닐까 하고서 라디 유부녀 놀이하고 있었어.
너 유부녀 아니잖아.
그래서 놀이인 거지. 뭐 일종의 소꿉놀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아, 소꿉놀이 그 애기들끼리 하는 그거?
뭐 그런 거지 뭐. 뭐 그렇지 뭐.
어울리긴 한다. <laughs> 왜?
아니 뭐 그래 뭐. 그래서 너가 보기에는 나는 에스트로겐이 많아 보이냐? 아니면은 테스토스테론이 많아 보이냐?
야, 근데 어린애들도 그런 게 있냐 근데?
어.
호르몬이라서 있는 건가?
그치만 난 어른인데쇼? 날 물어보는 건데 뭘 말하는 것?
어? 아니, 아니 그냥 갑자기 궁금해서. 아, 이, 이 차 성징 때 나오는 거라고?
아?
아, 그래?
대체 뭘 물어보고 싶은 거야?
너한테 둘 다 없어 보여서. <laughs>
야, 진짜 이러지 맙시다 우리. 너 진짜 우리는 그냥 때려봐야 상호 확진 파괴밖에 안 되거든?
아니, 보이는 게 없으니까.
그거 무슨 뜻이야?
아니, 무슨 뜻이냐니. 아니, 왜 뭐.
너가 제대로 말을 안 하니까 내가 한번 이야기를 해주자면은 내가 봤을 때 하카 너는 일단 내가 너한테 배워야 돼.
뭐를?
너의 여자력을 내가 배워야 되긴 해 사실.
아니, 그걸 왜 나한테 배워?
넌 그 급이야. 그거를 왜 내가 너한테 배우냐고 하냐니?
어.
너는 그 정도니까.
나는 그런 거 없어.
아니야. 아니야.
너는 근데 나는 없어도 상관없는데 너는 없으면 안 되잖아.
부정하고 싶겠지. 이야기라고 있는 거지.
없으면 그게 문제 아니야 너는? 나는 에스트로겐이 없어도 상관없는데 너는 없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난 그래서 있다고!
있어? 아, 진짜?
물론이지! 내가 얼마나 섬세하고 여자 여자한데.
섬세해?
야, 너 계속, 야, 나 그거 진짜로 화딱지가 나네 이거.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물음표 붙이지 말라고. 물음에 물음으로 대답하지 말란 말이다.
그래요? 물어보지 마요?
봐봐, 또 물음표네 저거. 물음표 그냥 아주 뽀개버려 그냥. 못된 놈 그냥 국자로 맞아볼래?
<laughs> 뽀개버려요?
개꿀 맞네. 그만해.
아니 근데 디유씨는 그래도 여자로서 자기가 여자임을 어필할 만한 그런 상황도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아 물론 있지. 어필하지 않더라도 물론이지.
아, 뭐 본인이 생각하기에도 뭐가 없어서 좀 양심에 찔렸어?
아니, 아 있어 있어. 야, 내가 얼마나 사람들 말을 잘 들어주고 공감을 잘해주는데.
혹시 라디유 씨는 본인이 에스트로겐이 많다는 걸 어필한 방법이 뭐 공주 화장실에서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갈 때 여자 화장실에 당당히 들어갈 수 있다는 걸로 어필할 수 있다 뭐 이런 건 아니죠?
인증에도 적혀있거든. 국가가 공인했거든.
혹시 그 뒷자리에 일 적혀있는 그런 거 아니죠?
채채채채채채.
그거 말고도 뭐 증명할 방법은 더 있겠죠? 또 뭐가 있을까?
증명할. 나 얼마 전에 도시락 솔직히 이거는 솔직히 좀 여자 여자 했다고 나는 생각해. 진짜 리얼로다가.
뭐야, 그거 도시락 업체에서 택갈이한 그거 아니었어?
아, 색깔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내가 진짜 만든 거라고. 야, 야무지게 얼마나 여자 여자하게 바로 그냥 제육볶음에다가 바로 그냥 미역국에다가 떡갈비에다가 달걀말이까지.
요리 가지고 여자 여자하다 하려면 고든 램지 이런 사람들도 다 여자 여자하다는 건가요?
말대꾸하지 마. 내가 지금 여자 여자하다고 이야기하잖아. 괜히 말대꾸.
근데 제육 같은 거는 보통 남자들이 많이 좋아하는 음식이긴 한데 본인이 먹고 싶은 걸 만드셨다고 들었는데 아니었나?
원래는 본인이 먹고 싶은 거를 줘야 나는 그 맛을 좋아하니까 상대한테도 그 맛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거라고.
아, 솔직히 말하면 수염 덥수룩하고 막 근육질 나시 입고 있는 라디유 씨가 어이 그 남편 오늘 제육에 소주 한잔 고? 막 이럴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laughs> 야, 그러지는 않을 것 같긴 하거든.
그러지는 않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라디유는 뭔가 저렇게 국자 들고 있는 모습이 아 묘하게 그 장판파이 장비 느낌.
여자야.
<laughs> 여기를 아무도 못 지나가게 하겠다는.
아, 요리를 하려는 게 아니라 길막을 하고 있는 거다? 이걸로 뚝배기를 깨버리는 거다? 국자로 보는 게 아니라?
아 옆에 뚝배기 깨진 시체 여러 개 막 늘어져 있고 막.
야, 너가 생각하는 그런 여자 여자함은 뭔데?
어 일단 목소리에서부터 분내가 나야 해.
뭐야, 그건 나잖아.
뭐?
내가 목소리에서 한 분내 나오지? 넘치는 분내.
버추얼로 그래도 괜찮아 안 때릴게 막 이럴 것 같은데.
야, 그러면은 여자 여자함의 조건은 분내랑 그리고 뭐가 있어?
아, 일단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목소리에서 이제 분내가 바로 나와야 하고, 그리고 행동에서도 여자스러움이 묻어나야 하지 않을까?
어, 어. 국자.
그거는 그냥 때리려는 용도 아니야?
너 맞을래?
아, 어 봐봐, 바로 증명됐잖아 지금.
<laughs> 말과 행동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런 게 있다고?
행동에서부터 차이가 나야 하지 않을까?
아니, 안 그래도 사실은 이렇게까지 어거지로 뭔가 계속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사람들이 계속 나보고 나도 범이육 아니냐라고 계속 그렇게 이야기를 해.
어. 아무리 그래도 일단은 여자이긴 하잖아. 근데 왜 자꾸 범위유기를?
확실히 일단은이 아니라 맞아, 여자야. 너마저 그러지 말아줘.
<laughs> 아니, 아니 그 아니 그 일단 여자는 맞잖아.
동료마저 그러면 어떡하자는 거야. 여자라고 여자.
알피고 뭐고 막 그런 건 아니고 진짜 어 주민번호에 이가 적혀있는 여자는 맞지. 약간 범위육이라고 자꾸 놀리는 거는 어울릴 수도 있겠지만은 어, 어, 국자 내려, 아 국자 내려고.
아, 계속 말해봐, 계속 말해봐, 말해봐. 아이, 말해, 말해, 말해.
범위육은 아니지 일단은.
그렇지, 그렇지.
어, 역으로 말하면 성적인 이미지가 거의 없다시피 한 국자가 좀 많이 커진 것 같다?
많이 크면은 더 많은 고통을 줄 수 있으니까.
아니, 근데 요즘은 그런 거 많잖아. 약간 자신이 성 이미지 뭐 이런 거 거의 없거나 왔다리 갔다리 하거나 막 그런 사람들 많잖아.
내가 그런 느낌이다? 내가 섹시함이 없고 목소리도 여자 같지 않고 행동에서 분내가 없다라는 거지?
무성에 가깝지 않을까.
차! 그 다음에 한번 선생님 초빙해가지고 여자 여자 분내 배우는 거 한번 해보자. 어때?
아, 분내 배우기? 어, 감당할 수 있겠어? 너 하다가 막 본인이 못 버티고 도망가는 거 아니야?
야, 내가 아까 저거 에겐녀 그거 테스트 해봤거든? 일단 나 자질이 있어.
어.
나 에겐녀 떴어. 이거 할 수 있어.
에겐, 에겐녀가 떴어?
응응응.
말도 안 돼, 왜?
하카가 말대꾸?
<laughs> 아, 근데 누구한테 배우게?
적당한 사람 없냐 주변이?
아, 있긴 한데 최근에 가르쳤다가 현타가 시게 왔다는 사람 한 명 있거든?
아이, 누구신데?
아, 있어. 치밍씨라고 있는데, 아, 이 양반이 저번에 한번 가르쳤다가 나한테 하소연을 그렇게 하더라고.
<laughs> 어.
이 사람들이 배울 의지가 없으니까 내가 아무리 떠들어도 <laughs> 의미가 없어요. <laughs>
야, 이번에는 진짜로 제대로 배울 생각 있는 학생 하나 데려왔다고 해가지고 야무지게 한번 배워본다. 그리고 너도 같이 배우자.
나, 난 왜, 왜요?
너는 왜냐고? 하카가 말대꾸?
아니, 아니, 난 왜요?
아이, 라디유가 오라면 오는 거지.
테스토스테론이 딱 나오는 거네, 여기.
야, 근데 이거 내가 추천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너는 자질이 있어.
내가?
이미 많은 사람들이 너의 버추얼을 좋아하고 그리고 너의 방송에서의 그런 에스트로겐스러운 모습을 봤을 때 너는 이미 자질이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해. 너 조금만 배우면은 너 그냥 바로 에겐녀 let's go.
저는 그런 거 할 필요 없고요. 이미 저한테는 테스토스테론이 많아서요.
아, 그런 생각 하지 마. 넌 착각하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그럼, 그럼 너도 에스트로겐 많다고 착각하고 있어.
야, 그거는 진짜 제대로 에스트로겐을 알려줄 선생님한테 가가지고 진단도 한번 받아보자고. 난 그거 괜찮다 생각해.
아, 정말 나를 그렇게 끌고 가다니.
야, 너도 끌었으면은 나도 한 번쯤은 끌어야지. 그니까 같이 수업 받는 거다.
아니, 그 나는 그 안 가도 되는데.
아, 진짜 라디오가 부르면은 따박따박 그거지. 바로 그냥 여기서 라하카가 무슨 말대꾸 말대꾸 하지 말고 오란 말이야. 왜 이렇게 말이 많아?
바로 이렇게 사람 끌고 가는 게 완전 상남자 행동.
아이, 뭐 그럼 배우려고 가는 거니까 이런 것도 고쳐줄 수 있겠지, 안 그래?
그래, 그 뭐 바로 다음 주에 날 잡읍시다.
아, 이런 실행력 좋구만요. 그래, 그럼 다음 주에 바로 그냥 우리 약간 분내 배우는 선생님 모셔가지고 한번 해보자고.
아, 이거 라디오씨 브이알 돼 있었으면은 그 행동으로도 가르쳐달라고 했을 텐데.
<laughs> 아, 근데 브이알 세팅하는 거 거의 그냥 하루 반나절 소비해야 돼. 거의 그 정도임.
그걸 떠나서 디오씨는 이미 이렇게 분내를 배우고 나서 나중에 활용해야 될 곳이 하나가 있죠?
아, 누구 덕분에?
아, 라디오씨 에이프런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 나가.
<laughs> 아, 다, 맞다, 디오야.
응?
이거 영상으로 써도 되냐? 나 녹화 버튼 눌렀었는데.
아이씨, 통화 걸기 무서운 애들이 딱 두 명 있다? 너랑 리움이 나랑 통화할 때부터 먼저 녹화 버튼을 눌러놓고 있어, 씨.
<laughs>
어느 순간 보면은 유튜브 올라가 있다? 저 개 아찔하다고!
그 디유씨 분내 주장하는 못된 여자 스트리머 해가지고 올려줄게.
야, 못되지 않았어. 아직 내 안에 잠재된 분내가 지금 표현이 안 된 것뿐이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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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올리면 안 돼? 알았어, 미안해. 그럼 자신이 여자임을 어필하는 스트리머라고 적어줄게.
어? 힘이 좋아.
어, 좋아?
에? 뭐가?
<laughs> 어.
아, 영상 올려도 되냐고? 말 안 해도 올릴 거잖아.
뭐 그렇긴 해?
못된 놈 나가.
아니 뭐 영상 열심히 다뤄줄게요.
야, 그러면 나는 이거 어떻게 올려야 되냐?
너는 뭐 굳이 안 해도 돼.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되고.
와, 바로 그냥 라디오는 영상 쓰지 말고 본인이 먹겠다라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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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못된 놈.
<laughs>
야, 내가 내 방송에서 뽑은 건데 나는 못 쓰고 너는 쓰고! 뭐이?
디유야, 그리고 그 영상 쓸 때 네 방송하면 좀 써도 되냐?
네? <laughs> 왜? 이러다가 구글 드라이브까지 달라고 하겠다!
어, 그러면 좋고. <laughs>
이렇게 쓸 거면은 멤버비 달라고!
아니, 아니 멤버비라니.
멤버비 내놔!
아니 그 애초에 너 내가 부르면 언제든 달려오면 난 다 받아줘.
아이, 나도 그렇지.
아니 그러니까 주말도 방송하라고.
근데 그건 곤란해.
아니 근데 너는, 아니 너는 약간 스트리머로서 약간 자질이 부족한 게, 아니 왜 주말에도 방송 안 하고 방송해도 방송 시간도 적고.
나도 쉬는 날이 필요하지. 뭐라고?
아무튼 디유씨 내가 부르면 항상 오시면 좋겠어요.
뭐라고?
아니 그 디유씨 요즘 그 방송에서 할 거 없다며. 난 항상 할 게 있어.
근데 하카야, 내가 항상 그렇잖아. 너의 할 거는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정확히 말하자면은 내가 안 한다고 안 했잖아. 그러니까 너가 할 것들은 아직은 내가 다가가기에는 좀 멀어.
아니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선 뭐든 해야 되잖아. 너는 아직 마음가짐이 잘못됐어. 언제든 망가질 준비를 해야지.
잠깐만, 그러면은 너가 기획하고 있는 거 하나 말해봐.
내가 소개팅 컨텐츠 한다고 했을 때 너가 안 왔잖아.
두 번째로 뭔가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laughs> 두 번.
그러네. 알몸 메이프론이잖아.
아 뭐야, 너는 알몸 에이프런 아니잖아.
수위가 맞긴 하지만 그러니까 뭐랄까, 그건 아니야!
뭐야, 너도 입고 싶었던 거냐? <laughs>
나는 그렇게 생각해. 모든 유튜버는 언젠가는 자극적인 방향성을 따라서 뭐 그쪽 방향으로 간다라는 거 알고 있어. 하지만 내가 안 간다 안 했잖아. 천천히 간다 했잖아. 헐.
어쨌든 도망가는 건 맞잖아.
아직까지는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어. 그러니까 천천히 음지에서 만나자.
근데 디유가 양지인가?
그렇다고도 할 수 없긴 해. 사실 이게 장르의 문제긴 한데 수위라는 거의 느낌이긴 하지. 수위를 지금 라디오한테 좀 더 높이고 싶지는 않다는 거지.
양지라면 또 양지 같기도 하고 약간 회색지대 아닐까?
그렇지. 아직까지는 장르를 못 정한 거지.
그래, 뭐 라디오 정도면 양지.
양지, 음지 이런 거 따질 거 없이 장르의 문제라고 생각해. 수위가 높은 걸 하느냐, 약간 애매하게 뭐 트롤을 하느냐, 약간 그런 느낌인 거지.
그러면 라디오는 반지하 하자.
목만 내놓고 있고 구덩이형인 거야, 구덩이형?
<laughs>
아직 머리는 위에 있는 거야, 근데.
반지하가 맞지 않나. 이제 가끔 침수도 일어나는.
근데 내가 반지하 살고 있는데 물을 지금 네가 먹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이, 그럴 리가요.
야, 보통 내가 수위 높은 거 콘텐츠를 했다 하면 보통은 얘를 가리키면 됨. 그런 느낌임.
누가 멋대로 양지 올라가래?
어?
불 붙고 그 밑에서 내가 계속 발 잡아서 끌어내릴 거야 내가.
<laughs> 진짜 무섭다.
네 발에다가 내가 시멘트 막 뭉쳐놓을 거야 내가.
그래 하카야, 그 이야기는 천천히 나중에 하고 뭐 좀 재밌는 멀쩡하고 노멀하고 수위 높지 않은 콘텐츠 있을 때 갈게. 어.
디유씨는 내가 부를 때마다 자꾸 안 와. 그리고
아 그거는 주말에 내가 얘는 주말에 보통 부른다니까요.
야, 우리 같은 자영업자들은 주말이 제일 피크야.
아 랄랄랄랄랄랄 뭐라고?
와. 야, 오히려 주말에 주말에 안 오고 평일 방송에 와주는 시청자들한테 너는 진짜 절해야 한다 진짜.
당연히 항상 감사하다고 생각하지.
평일에 보러 와주는 이 수많은 시청자들 딱으로 방송하는데도 보러 와줘? 야 진짜, 야 여기서 한 절반만 나한테 떼줘도 내가 진짜 맨날 맨날 방송해준다 내가.
야 여기서 네가 어필하지 마라.
<laughs>
야 이거 그냥 바로 그냥 어필하는 거 봐. 멍멍이 유출 행동 멈춰.
디유씨는 아무튼 시청자들한테 매번 감사 인사하십시오. 하루에 한 번씩 도계자 하십시오.
하고 있어요 항상. 맨날 방송 끝날 때 고맙다고 얘기하거든요.
아 그거 그것만으로는 안 돼.
잘하고 있거든요.
도계자 한 번씩 해.
너 국자로 맞아볼래요?
<laughs> 항상 감사해야지.
<laughs>
넌 오히려 시청자들한테 돈을 줘야 할 정도야.
야 너 진짜로 호감작 그만해라.
<laughs>
야 여러분들 지금 얘 여러분들한테 호감작 하는 거예요. 이 요망한 미친 불려씨가 지금 우리 멍 끝내가려고 이거.
아니 미친, 아니, 아니 미친 사람. 아니 어이가 없네.
우리 멍멍이야.
아니 저한테 미치라고 말하면은 그 어이가 없긴 해요.
야 지금 한 명 엔티알 당했잖아. 뭐야 나 순대 최고파란 말이야. 돌아와 돌아와 멍멍아.
<laughs>
나 순대 최고파란 말이야. 아 멍멍이 엔티알 당해버려요. 안돼.
이런 시청자들을 지키기 위해서 뭐든 다 해야겠지.
정말 끔찍해. 너 멍멍이들 홀리지 말고 저리가 이 불려씨야 끼부리지 마.
그래요, 뭐 항상 감사하십시오 시청자들에게.
꿀까줘 호감작을. 야 내가 나간다 이 못된 놈아.
저집 사장님이 보잉보잉하고 떼나는 거 보여준대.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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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멀리 갔다 올게요. 그치만 저쪽은 주유길 방송.